철권의 헤드범버. 아! 아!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이상형 월드컵 게임 속 행복잡기 월드컵. 네, 살다 살다 이런 이상형 월드컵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아시죠? 복숭아색 굳히기. 이거구나. 아니!
胸キュンですの。
수영복 아테네가 나와가지고 여러가지 콤보로 코스프레 콤보 어택이잖아 완전. 근데 마지막에 터지는 거는 뭐죠? 일단 생각해봅시다. 케이오에프 편.
可愛がってあげるわ。存分に味わってね。
어?
どう？満足。
나 이거! 나 이거 할래! 근데 뭐가 제일 꺾는데? 다시 볼까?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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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죽는 거 아니야? 행복을 느끼기도 전에 죽겠는데? 죽고 싶진 않으니까 복숭아색 굳히기로 가겠습니다. 이건 적어도 죽진 않아요. 보아의 가슴이 잡기고요. 오, 일단 오케이 오케이. 스트리트 파이트 배틀리 피치. 아, 마지막에 툰스톤 파일 드라이브 마냥 꽂아버리네. 허허. 음, 이거 할래. 아픈 게 중요하지 않아. 에이펙스 레전드 로바 피니셔. 어! 간간행진곡 키사라 잡기. 아, 이거지. 이게 진짜 행복 잡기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오! 티라 크리티컬 엣지. 오, 뭐야? 도키스야? 약간 그 느낌 난다. 할리퀸 느낌. 철권의 헤드범버. 아! 아! 어디가 행복한 거야? 어, 깨지는 것에 행복을 느끼는 거야? 뭐냐고! 이거는 키스할래. 헤드 그랩. 이야. 쉘미 스파이럴. 한번 볼까요?
好きなんでしょ、こういうの。
나왔다. 쉘미 고유기. 당해도 기분이 좋다고 저건. 쉘미 스파이럴이다. 스트레이트 슬라이서? 근데 마리는 이것보다 껴안는 거 있는데.
こういうのがいいわ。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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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카산드라 크리티컬 엣지 뭐야? 화질이 개떡 같아서 그렇지 이건 행복인데? 이게 진짜 행복 잡기지. 뭐야 이건 또.
<laughs> 안 돼, 안 돼. 이것도 뭐야, 이거. 뭐 이런 잡기가 있어. 자, 앙헬의 어센션 타임입니다.
堪能してにゃー。ほっと。私、アンヘルじゅうきゅうさい。ちょっとお茶目な女の子。
어! 말해 뭐해! 어센션 타임! 이건 무조건 앙헬 아니야? 이게 참 애매해.
電撃。覚悟してね。
마지막에 저거 왜 저러는 거야? 자, 간간 행진곡 키사라 잡기 봅시다. 어머나! 어머나! 말해 뭐해! 키사라 잡기 할게요.
してにゃー。ほっと。
아!
私、アンヘルじゅうきゅうさい。ちょっとお茶目な女の子。
참고로 이 게임이 뒤에 나왔습니다. <laughs> 뭘 해야 될까? 근데 나는 앙헬이 더 좋다.
私からのプレゼント。
お口の恋人、シェルミーでした。
야, 대사 미쳤는데?
それえい。
<laughs> 엉덩이로 통 하고 미네.
それ
나는 마무리가 너무 좋은 쉘미 가겠습니다. 말해 뭐해.
い、う、う、い、ち、胸キュン。
심쿵 좀 거렸어. 잡고 닌텐도 사줘. 머리 땡깡이네. 중화색 굳히기로 갑니다. 자, 게임 속 행복잡기 월드컵 팔 강전입니다. 레이지 아치 대 쉘미 카니발.
お口の
레이지 아치는 너무 오래 걸려, 행복하기까지. 이거 그냥 붕쭈붕쭈, 이거 뭐야, 선풍기야?
恋人、シェルミーでした。
쉘미 가겠습니다. 키사라 잡기 대 어센션 타임. 아이, 왜 이 마지막에 이렇게 잡냐고! 아이, 키사라라는 캐릭터 정말 대단하지 않아? 야, 이 정도면 과다 행복이야! 아!
い、う、い、ち、
아, 아테나, 아테나 잡기냐, 쉘미 스파이럴이냐.
胸キュン。こういうの、好きなんでしょ？こういうの。
아, 정말 좋아해요, 이런 거.
자, 나왔습니다.
好きなんでし
게임 속 행복잡기 월드컵 쉘미 스파이럴 대 키사라 잡기. 결국 도트들이 올라왔네. 쓰리디는 한 명도 못 올라왔어. 결국 도트가 올라와 버렸다고. 자, 쉘미 스파이럴부터 보겠습니다.
好きなんでしょ、こういうの。
자, 간간 엔진곡 키사라 잡기. 말도 안 되는 자세를 취합니다. 왜 이러는 거야 갑자기? 이런 캐릭터 정말 대단하구만. 너무 노골적으로 노렸어. 아, 너무 깊은 고민입니다. 좀 생각할 거리가 필요해요. 아, 둘 다 행복한데 충분히. 아, 이때까지 올라온 것들 중에서 안 행복한 것들은 거의 없었어. 몇 개는 있었긴 하지만 거의 다 행복했어. 근데 아, 이 두 가지, 특히나 이 도트, 특히나 이천이 도트 제가 좋아하거든요. 잘 뽑혀가지고 이천이 도트 조, 좋아하는데 아, 이 키사라 잡기 나 처음 봅니다. 이 격투게임 처음 봐요. 근데 이런 격투 캐릭터가 있었다니 진짜 말해 뭐해. 와, 이, 이게 행복잡기인가? 저는요, 아, 그래도 오랫동안 여러가지 행복잡기를 봤지만 역시 근본은 우리 쉘미 스파이럴이다. 솔직히 쉘미가 이 자세로 잡는 거 다들 묘한 감각을 느꼈을 거야. 마이와 더불어서 이 쉘미 나왔는 순간 그 꼬맹이 시절의 그 감각, 그 특유의 뭔가 있었어. 얘는 오늘 처음 봐서 너무 당황스러워. 근데 생각보다 강적이야. 킹오파 제작진 에스엔케이, 이 녀석들 무슨 속셈이야. 이 녀석들 내 어린 시절의 추억을 아주 좋게 만들어줬지. 지금 망했지만. 그래서 최종 우승은 역시 근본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 쉘미의 매력은 그 가린 눈이야. 앞머리가 가려준다는 그 매력이 엄청나. 쉘미 할게요. 이 녀석들 뻔하다고. 난 역시 쓰리디보단 도트라고. 재밌었습니다. 요시 그란도 시즌.